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박수 한 번만. 예. 예. 저희 제가 이 특강을 어 이제 삼십일 차입니다. 그래서 작년부터 했어요. 작년부터 특강을 했고, 그리고 특강을 하면서 이제 수강생분들이 아, 처음에는 콜센터가 뭔지도 모르고 어, 들어왔다가 삼백, 오백, 지금 많이 받으시는 분들은 천만 원씩 받고 계세요. 그래서 이 특강의 가격은 사실 여러분들이 어느 직장을 가서 내가 뭐 오백만 원, 천만 원 받는 게 사실은 되게 힘듭니다. 그렇죠? 선생님께서 만약에 어떤 회사에 신입사원으로 들어갔어요. 사대보험 해가지고 세금 빼고 받는 게 이삼백밖에 안 돼요. 그리고 사십 대 후반, 오십 대 되면 뭐라 그러죠? 나가라 그러지. 쫓겨나는 거예요. 근데 이 콜센터는 제대로만 배워서 코칭을 제대로 해주면 돈을 법니다. 근데 이제 모르니까 들어가서 어떻게 되냐, 어, 한두 달 해보다가 아, 이거 내 길이 아닌 것 같다 막 하, 그러더니 어, 그때부터는 이제 우울증이 오기 시작하죠. 예, 그리고 밤에 잠이 잘 안 오죠. 예, 그래서 불면증, 우울증, 막 그 식욕부진, 어, <laughs> 이런 것들이 엄청나게 많이 와요. 왜? 모르니까. 선생님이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야 되는데 그 아, 길을 알고 있는 사람한테 물어보면은 쉽게 갈 수가 있습니다. 응?
네?
예.
아,
근데 쉽게 갈 수가 있는데 저희가 모자이크는 다 해드립니다.
아니, 그래도 사진 찍으면
예, 예, 예.
아니 작가님만 찍은 거예요. 안 찍을게요.
그래서, 예, 예.
네네.
그래서, 어, 이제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는데 그 길을 아는 사람이 있지만 또 모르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모르는 사람은 오 년, 십 년 평생 고생하는 거고, 그거를 알려주는 사람이 쉽게 해서 여기 서울역 가서 K, K, 케이티엑스 타면 세 시간 남짓이면은 도착합니다. 그래서 표를 끊고 가면은 세 시간 안에 부산까지 가는데 그걸 국도로 해가지고 오토바이를 타고 자전거를 타고 가려고 하니까 열 시간, 오 년, 몇 년이 걸릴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 특강을 통해서 아, 이렇게 해서 돈 버는 방법이 있다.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대한민국 최초로 이렇게 특강을 하는 거고, 그리고 어떤 직업이든 똑같습니다. 처음에 들어가면 몰라요. 근데 잘 안 알려줘요. 또 특히 콜센터는 알려주면 바로 돈을 버니까 더 안 알려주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를 만난 게, 어, 정말, 어, 앞으로 십 년 동안 고생해야 될 게 없어진다. 아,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지금 수강생들 중에서 오백만 원, 뭐 사 개월 만에 팔백만 원, 뭐 사 주 만에 천만 원 이런 분들이 지금 수두룩합니다. 왜?
제가 한 거를 알려, 제가 어디서 뭐 주워 들은 거를 알려주는 게 아니라 저도 십 년 동안 하면서 이런 책도 쓰고 이런 상도 받는 거를 그 제 노하우가 있겠죠. 그걸 오픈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특강을 통해서 음, 내가 평소에 이백이다. 그러면은 사백 이상. 그러면은 한 달에 이백이면은 일 년이면 이천사백이잖아요. 그죠? 내가 조금 투자해서 쉽게 얘기해서 내가 백, 이백 투자해서 이천사백 가져가면 매년, 매년. 그러면 내가 오피스텔을 오억짜리 사서 얼마 나오죠? 오피스텔 오억짜리 사면 네 개 살 수 있죠? 백오십 나옵니다. 백오십. 근데 내가 백, 이백 투자해서 선생님들이 이 특강 듣고 과정 등록을 만약에 했다. 매달 이백만 원씩 가져가요. 오억짜리 강의 쉽게 얘기하면. 그런데 이걸 모르시는 분들은 야, 이거 뭐 무슨 저런 강의가 있나, 저, 저거 될까, 아 이거 그런 분들이 많다는 얘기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러분들이 저를 만나서 사실, 어, 돈이라는 거, 재물이라는 거, 명예라는 거 다 어디서 옵니까? 인간관계에서 옵니다. 자, 저를 통해서도 돈이 가지만 부모님 통해서도 돈이 가고 친구 통해서도 돈이 가요. 근데 인간관계가 안 좋고, 적으세요. 돈은 돈, 재물, 명예, 인기, 또 뭐죠? 돈, 재물, 명예, 인기, 성공하는 거, 이런 거는 전부 다 어디서 오냐? 인간관계에서 옵니다. 인간관계. 그래서 누구를 욕하고 비난하고 저주하고 망하게 하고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됩니까? 그 인생이 망하는 거예요. 교도소 들어가 있는 사람들 물어보세요. 어떻게 들어오셨냐? 누군가를 사기치고 누군가를 망하게 하고 누군가를 저주하고 이러면 어떻게 되냐? 인간관계가 파괴되면서 돈줄이 끊겨 일단은. 그 다음 뭐죠? 본인이 망하는 거야. 본인만 망하는 게 아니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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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도 망해요. 그래서 제가 이 수강생들한테 철실하게 매주 수강을 조금 있다가 이제 일 주차 수업을 해요. 그 수업을 하는데 가장 먼저 돈이라는 거는 저는 스킬을 알려드리는 거고, 돈은 제가 주는 게 아니라 하늘에서 내려옵니다. 하늘에서 돈이. 재물 하늘에서 내려오고, 거상 임상옥 하늘에 내린 거부예요. 갑부.
그런 사람들은 이 돈이 많고 이런 사람들은 하늘에서 돈이 내리는 거고, 저는 이제 스킬을 알려주는 거죠. 하늘에서 돈을 받는 방법. 돈이 떨어지는데 저는 이렇게 사람을 딱 보면은 아, 이 사람은 수강하면 돈을 벌 수 있겠다 생각이 딱 나요. 왜냐면 내가 수강을 지금 벌써 삼십일 차 일 일 특강이니까 얼마나 많이 특강을 했겠습니까? 근데 어떤 사람은 귀뚱으로 들어요. 어, 그건 네 얘기고, 어, 그래 알았어. 음. 이러는 사람들은 어디에 발전이 없어요. 본인만 발전이 없는 게 아니라, 어? 그 집안이 그 하, 사악한 기운, 저는 사악한 기운이라고 말합니다. 그거를 누가 본인이 이 특강을 통해서 정말 비도 오는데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오시는 거 정말 저희 감사드리고, 이 시간이 절대 아깝지 않고 한 개라도 적으세요. 한 개라도 내 것으로 만들어야 돼요. 한 개라도. 제가 알려드린 스킬들이 좀 이따 나와요. 그걸 한 개라도 내 걸로 만들면은 그게 돈이 되는 거예요. 네? 저기 속초에 가면은 씨앗 호떡이라고 있죠? 그분이 호떡 장사를 하다 망했어요. 처음에. 그래서 호떡 장인한테 찾아간 거예요. 속초 씨앗 호떡 있어요. 줄 서 있어 항상. 장인한테 가서 레시피를 배웠죠. 그거 얼마인지 알아요? 레시피? 오백만 원짜리, 오백만 원짜리. 서민갑부 씨앗 호떡 한번 쳐보세요. 인터뷰를 한 내용이에요. 제가 지어낸 얘기가 아니에요. 오백만 원 주고 가서 레시피 알려달라고 그래서 밀가루 얼마, 뭐 이거 뭐 얼마, 설탕 얼마 해가지고 그 비율이 오백만 원짜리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 강의를 듣고 한 달에 오백만 원, 천만 원 받으면 얼마나 집 사고 땅 사고 뭐 삽니까 또? 또 뭐 사죠? 네? 차 사고 또 뭐 사죠? 응?
비교.
빚 갚고 어. 또 유학 보내고 인생이 달라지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그 씨앗 호떡 장사가 어, 장인한테 찾아가서 그냥 알려달라고 했다. 누가 알려주겠어? 욕하겠죠. 뭐 이런 놈이 다니 이렇게 욕한단 말이죠. 그런데 사람들은 그 참 그런 게 저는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를 만나서 아까 뭐라 그랬죠? 돈은 어디서 온다? 인간관계에서 오기 때문에 저 같은 사람을 없어요. 사실 아무도 이런 책 쓰고 상 받고 어, 안 알려줍니다. 이런 거 상 받은 사람들 물어보세요. 응? 책 쓴 사람들도 없고 물어보세요. 뭐라고 하나? 바쁜데요? 응.
미쳤나요? 이러겠죠. 어? 왜냐면 지가 알려드린 걸, 지 노하우를 얘기를 안 해준다는 얘기죠. 근데 저는 이따가 나오겠지만 제가 강의를 하고 특강을 하고 이런 건 최종 목적은 뭐냐면은 많은 사람들이 이 콜센터에서 스트레스 받고, 제가 알아요. 거절 먹고 이상한 고객들 만나가지고 상처받고 우울증 걸리고 이런 거를 경험을 저도 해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러지 말아야겠다. 응? 여러분들만큼은 진짜 실적이 많이 나와서 회사가 대박이 나고 저랑은 상관없지만 여러분들 회사가 대박이 나면 좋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보험 가입하면은 사기로 팔지 않는 이상 보험은 좋은 겁니다. 내가 이만 원, 삼만 원 내요. 무슨 일이 생기면 오천만 원 준대. 그게 사기입니까? 좋은 거예요. 그걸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몰라서. 고객들이 여러분들을 못 믿고 상품을 못 믿고 파는 그 방법이 스킬이 잘못됐고 했기 때문에 안 하는 거죠. 그게 제대로 되면 감사하죠. 소개가 나오죠. 근데 회사 적으세요. 회사 회사 상품 수수료 이게 본인하고 맞으면은 돈이 굴러 들어옵니다. 계속 그냥. 근데 회사 상품 수수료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에 뭐죠? 코칭을 받아야 돼요. 코칭. 다 좋은데 혼자서 삽질하고 있다. 그건 안 된다. 그래서 제가 이 특강을 통해서 여러분들도 잘 되고 자식도 대박 나고 집안도 좋은 집 사고, 어? 해외여행도 이제 풀렸죠? 코로나 좀 있으면 네. 해외여행도 가고 그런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박수 한번. 여기까지가 유튜브 되겠습니다. <laughs> 여기까지가 유튜브.